상당하는 금액, 즉 2억 5천만 원만큼 그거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과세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험료 납부한 사람과 보험금 수령인이 같은 경우에도, 네, 오늘은 보험료를 납입하는 사람하고 보험금을 이제 수령하는 사람이 다른 경우에도 세금을 내야 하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산을 직접 증여를 한다. 그 아파트를 이제 자녀에게 명의를 이전해 준다. 그러면 이제 증여세가 과세가 되겠죠. 이게 너무나 명백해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아, 이게 재산을 그냥 넘겨주면 증여세가 되니까 보험금은 내가, 아니, 보험료를 이제 월 불입하는 이제 보험료를 내가 내주고 어떤 보험 사고가 생기면 그 보험금을 받는 사람을 자기 자녀로 한다. 그러면 증여세를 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이제 증여세가 과세가 된다는 거죠. 즉 이제 보험료를 납입하는 사람하고 나중에 보험금을 이제 수령한 사람이 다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가 된다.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이제 보험료를 이제 납부를 하고 만약에 내가 죽을 때 내 상속인 누구를 지정을 해서 보험금 수령으로 한다. 그러면 이제 사망보험금을 이제 자녀가 받도록 한다 라고 하면, 아, 이것도 이제 상속세를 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이거를 이제 보험금을 상속재산을 입으로 봐서 거기다가 이제 상속세를 과세를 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즉 이제 원래 보험금이 이렇게 되면 이제 원래 민법상으로는 이제 상속재산이 아닌데 상속세를 과세할 때는 이거를 상속재산으로 봐서 과세를 한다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예를 보면 이제 보험료를 전액 납부한 자, 그러니까 전액이 다 다른 거예요. 보험료를 납부한 사람과 보험금 수령한 사람이. 그러니까 첫 번째처럼 보험료는 이제 부모가 계속 내주고 보험금은 이제 자녀가 받는다. 이러면 그 보험금, 수령한 보험금 전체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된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보험금을 이제 수령한 사람 그 외에 다른 사람, 그러니까 보험료를 일부 내준, 예를 들면 이제 부모가 보험료를 일부를 내주고 나머지는 이제 보험금 수령한 사람이 한다. 그러면 일부 내준 금액, 그 금액에 상당하는 보험금, 나중에 이제 받는 금액, 그것만큼 이제 증여세 과세를 한다. 예를 들면 만약에 보험금을 나중에 이제 어떤 보험 사고가 발생을 해서 10억 원을 수령을 했다. 근데 그동안 불입한 보험료가 2억 원이었는데 아버지가 불입해준 보험료가 5천만 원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2억 원 중에 5천만 원, 그러니까 4분의 1은 25%는 다른 사람이 내준 거죠. 그러면 보험금 10억 원 중에 그 25%의 비율에 상당하는 금액, 즉 2억 5천만 원만큼 그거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과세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험료 납부한 사람과 보험금 수령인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증여세가 과세될 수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어떤데 보험료의 출처, 그러니까 보험료를 납부해 준 거. 이름은 이제 내 이름으로 하지만 그 보험료를 내게끔 뒤에서 누가 돈을 줬다. 그죠? 그래서 이제 보험료의 출처가 의심이 된다. 이런 경우에는 증여세가 과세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이제 1억 원을 현금으로 증여를 받아서 보험료를 이제 납부한 후에 나중에 이제 10억 원을 받게 됐어요. 그 경우에 10억 원에서 1억 원을 뺀 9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를 과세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뭐 이거 아들 이름으로 보험료를 내고 아들 이름으로 보험료를 받아서 보험료를 납부한 사람하고 보험금 수령한 사람이 같지만 결국 보험료를 납부는 누가 한 거예요? 결국 부모가, 아버지가 한 거예요. 그죠? 뒤에서 현금으로 줬으니까. 이런 경우에도 과세될 수가 있다. 다만 이제 만약에 아들이 처음에 현금을 1억 원을 증여받았을 때 이때 나 증여받았습니다라고 증여세를 납부하고 그 돈으로 이제 보험료를 납부해서 보험금을 수령했다. 그 경우에는 증여세가 별도로 또 과세가 안 되겠죠. 이제 만약에 이게 과세된다 그러면 이건 분명히 이제 문제가 생길 거예요. 예. 그런 경우는 거의 없겠죠. 자, 오늘은 이제 보험료를 납부한 사람과 보험금 수령인이 다른 경우에 증여세 과세될 수 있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 잘 이제 보험료 납부할 때도 좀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